혹시 아이고 나이가 드니 다리가 예전 같지 않네 하면서 무심코 넘겼던 다리 통증이나 불편함 있으신가요? 오늘 바로 그 신호가 어쩌면 우리 뇌가 보내는 마지막 경고일 수 있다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특히 50세 이상이시라면 오늘 이야기 꼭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요. 앞으로도 오늘처럼 정말 중요한 건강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 지금 바로 한번 꾹 눌러주세요. 잊지 마시고요.
아이고, 다리야. 요즘 왜 이렇게 다리에 힘이 쭉 빠지지? 이런 말 혹시 자주 하시거나 주변에서 들어본 적 없으신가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걸 그냥 뭐 나이 들면 다 그렇지 하고 단순한 노화 탓으로 돌리곤 합니다. 하지만 말이죠. 이 익숙한 다리의 불편함이 과연 정말로 그냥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일까요? 아니면 우리 뇌가 보내는 아주 절박한 구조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정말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뇌혈관이 막히는 뇌경색으로 쓰러진 환자 10분 중에 무려 7분, 그러니까 70%가 쓰러지기 전에 다리에서 먼저 이상 신호를 느꼈다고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이 이 신호를 알아채지 못하고 무시해서 정말 소중한 골든타임을 놓치고 마는 거죠. 여기서 궁금증이 생기죠. 아니, 뇌에 문제가 생기는데 왜 하필 다리에서 신호가 오는 걸까요? 지금부터 뇌와 다리 사이에 숨겨진 그 비밀스러운 연결고리를 아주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그 이유는요, 우리 뇌가 작동하는 방식이 좀 독특하기 때문인데요. 우리 왼쪽 뇌는 몸의 오른쪽을 담당하고 반대로 오른쪽 뇌는 몸의 왼쪽을 서로 엇갈려서 이렇게 교차해서 담당합니다. 이걸 의학 용어로 교차 지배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바로 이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뇌경색은 보통 뇌 어느 한쪽에서 먼저 시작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증상 역시 한쪽 다리에만 나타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양쪽 다리가 다 아프면 뭐 근육통이나 다른 문제일 수 있지만 유독 한쪽 다리만 이상하다? 이건 뇌가 보내는 SOS 신호일 가능성이 아주 아주 높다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당신과 내 가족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는 다리가 미리 보내주는 뇌경색 전조 증상 7가지를 제가 하나하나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이 신호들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첫 번째 신호는 바로 이유 없는 저림입니다. 뭐 특별히 무리한 것도 아닌데 한쪽 다리만 자꾸 반복적으로 저려오거나 만져봤을 때 마치 내 다리가 아닌 것처럼 남의 살처럼 감각이 둔하게 느껴진다면 이걸 첫 번째 경고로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나도 모르게 다리를 끄는 증상입니다.
이게 참 정작 본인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오히려 주변 가족이나 친구가 "어? 요즘 걸음걸이가 좀 이상한데? 한쪽 다리를 살짝 끄는 것 같아" 라고 말해준다면 그거 절대 흘려듣지 마십시오.
세 번째, 갑작스러운 비틀거림입니다. 평지를 잘 걷고 있는데 마치 술에 취한 사람처럼 갑자기 몸이 휘청거리거나 중심 잡기가 힘들어진다면 이건 우리 뇌의 균형 감각을 담당하는 부분에 빨간불이 켜졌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신호는 잦은 발걸림입니다. 예전에는 그냥 슥 하고 지나가던 아주 낮은 문턱이나 계단인데도 이상하게 자꾸 발이 걸려서 휘청한다면 이건 뇌에서 발의 높이를 제대로 계산하라는 신호를 못 보내고 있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한쪽 다리에 힘이 빠지는 느낌입니다. 특히 계단을 오를 때 한쪽 다리만 유독 천근만근 무겁게 느껴진다거나 의자에서 일어설 때 힘없이 주저앉을 뻔했다면 뇌의 운동 명령이 다리까지 제대로 전달되지 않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여섯 번째는 내 의지와 상관없는 떨림입니다. 이거 피곤할 때 눈꺼풀이 파르르 떨리는 거랑은 차원이 다른 이야기입니다. 아주 편안하게 쉬고 있는데도 한쪽 다리만 계속 떨리거나 내 의지와 상관없이 툭툭 움직인다면 뇌 신호에 혼선이 생겼다고 의심해봐야 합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일곱 번째 신호입니다. 한쪽 발바닥에 마치 두꺼운 양말을 몇 겹 신은 것처럼 감각이 먹먹해지거나 아니면 뜨거운 물과 차가운 물에 발을 담갔을 때 그 온도 차이를 잘 느끼지 못한다면 이건 뇌의 감각을 담당하는 부분에 문제가 생겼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
자, 이 무서운 신호들을 그냥 손 놓고 기다릴 수만은 없겠죠? 그래서 의사들이 정말 강력하게 추천하는 방법. 매일 아침 딱 3분만 투자해서 내 뇌 건강 상태를 미리 점검해 볼 수 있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일 아침 정말 딱 3분이면 충분합니다. 이 네 가지만 한번 확인해 보세요. 첫째, 의자에 앉았다가 팔짱을 낀 채로 일어나 보는 겁니다. 이때 양쪽 다리의 힘이 똑같이 고르게 들어가는지 느껴보세요. 둘째, 눈을 감고 30초만 가만히 서 있어 보세요. 나도 모르게 몸이 스르르 한쪽으로 기울어지지는 않나요? 셋째, 맨발로 바닥에 서서 양쪽 발바닥에 느끼는 감각에 혹시 차이가 없는지 집중해 보는 겁니다. 마지막 넷째, 10걸음 정도만 일직선으로 한번 걸어보세요. 이때 한쪽 다리를 끌지는 않는지 가족에게 한번 봐달라고 하면 훨씬 더 정확합니다.
만약에 이 네 가지 테스트 중에 단 하나라도 좀 이상한데 하는 느낌이 드신다면 절대 망설이지 마십시오. 괜찮아지겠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즉시 신경과를 찾아서 정확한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조기 발견, 이것이야말로 생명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물론 병이 생기기 전에 막는 것, 즉 예방이 가장 좋은 방법이겠죠. 자, 이제 좀 희망적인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뇌혈관을 깨끗하고 건강하게 유지해서 뇌경색을 미리 예방할 수 있는 아주 효과적인 실천법들입니다.
뇌 건강을 지키려면 혈액순환이 핵심입니다. 뭐 거창한 운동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운동은 바로 빠르게 걷기입니다. 하루에 한 30분, 일주일에 5번 정도면 충분합니다. 관절에 부담이 적은 자전거 타기나 수영도 정말 좋고요. 여기에 스쿼트 같은 하체 근력 운동을 같이 해주시면 효과가 2배가 됩니다.
운동하실 때 꼭 지켜야 할 약속이 몇 가지 있습니다. 운동 시작 전과 끝난 후에는 반드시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어주시고요. 한 번에 무리하기보다는 일주일에 3번에서 5번 꾸준히 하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운동 중에 어지럽거나 가슴이 답답하고 아프다면 그땐 즉시 멈춰야 한다는 것, 이거 꼭 기억하십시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를 모두 들으셨으니 이제 조용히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내 다리는 나에게 어떤 신호를 보내고 있었을까? 우리 몸이 보내는 작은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 그것이 건강한 삶의 첫걸음입니다.
오늘 내용 정말 도움이 되셨다면 이 중요한 정보를 나만 알고 있지 마시고 사랑하는 가족, 소중한 친구들에게 꼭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좋아요 하나, 구독 하나가 저희가 더 유익하고 좋은 건강 정보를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 보신 이 발표 자료 나중에라도 다시 참고하고 싶으실 때 보실 수 있도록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 준비해 뒀습니다. 영상 아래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